안녕하십니까, 사경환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육일 날 실시한 필답형 문제에 대해서 어, 설문지 부분 다시 한번 좀 검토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집필한 도서에서도 뭐 그런 것들이 있어서 그걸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좀 고민을 좀 하면서 저와 함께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정답은 아니니까요. 그리고 조, 도서에서도 조금 좀 잘못되거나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요 내용을 한 번씩 한번 다시 한번 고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시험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죠. 가구당 신문 구독 실태 조사를 하게 되는데요. 만족도 조사도 하네요. 이십 세 이상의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하고 온다라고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이십 세 이상으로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다고 나와 있는데, 문제는 우리가 조사를 할 때 그 대상이 이십 세 이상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판단하기가 매우 어려워요. 어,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어, 그러니까 이십 대 이하, 이십 대 이하 같은 경우도 설문조사의 문항에 포함을 해서 응답을 여서 아예 종료를 시키는 게 더 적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만은 이건 명확하게 정답으로 나누기는 좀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네, 이십 대, 그러니까 이십 세 이상의 리스트가 명확하게 있다면, 있다면 이거를 뭐 이십 세 이상으로 바로 조사를 해도 되지만 아닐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를 어떻게 될지 좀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몇 번이고 가-, 수정을 해달라고 몇 번이고 강조를 했는데도 이게 산업인력관리공단을 잘 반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적으로 이거에 대한 질문, 어, 문제를 좀 살펴보죠. 첫 번째, 긍정 부정 문항을 구할 경우 긍정을 앞에다가 배열이고 반드시 긍정을 앞에다가 배치하라는 뜻입니다. 다시요. 긍정을 무조건 앞에다가 배치하라는 뜻이죠. 긍정에 이런 말이 없다면, 이런 말이 없다면 긍정을 뒤에다 배치해도 되고 앞에다가 배치해도 됩니다. 근데 현재 여기서는 긍정부터 배열하고 반드시 나와 있으므로 해당 부분을 반드시 앞에다가 배치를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배치하지 않으면 아예 그 부분은, 어, 채점에서 많이 감점이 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가나다라 이렇게 나타났다고 하더라고요. 다 가나다라 마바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일, 이, 삼, 사로 나타날 수도 있겠죠. 자, 진행합니다. 자, 응답 여기에 보시게 되면 수, 어, 수, 어, 신문 구독 여부를 양자 택일형 첨부형으로 물어봐라. 그러면 귀하께서 현재, 어, 신문을 구독하고 계십니까? 아, 이렇게 나타난다면 해당은 yes, no라고만 구성을 하시면 되는데, 어, 요즘 들어서는 어떻게, 아, 계속적으로 하죠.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현재 구독하고 있는 응답자만, 그리고 응답자인데 이게 문제 자체가 잘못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해당하는 부분을 먼저, 어, 요 부분을 먼저 물어보고 그 다음에 해당하는 부분을 건너뛰기를 한다거나 그렇게 구성을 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 이렇게 건너뛰기 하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이렇게 구성하기가 상당히 어렵게 구성되어 있는데 왜 이렇게 되어 있는지, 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계속적으로 보죠. 그래서 신문 구독 여부에 대해서 양자 택일형으로 물어봐라 그러면은 yes, no로만 구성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귀하께서는 현재 신문 구독을 하고 계십니까? 아닙니까? 뭐 이런 식으로 구성하셔도 되겠죠.
자, yes를 앞에 놓을지 no를 앞에 놓을 건지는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현재 구독하는 응답자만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yes인 사람만, 다시 이 yes인 사람만 응답을 해야 되기 때문에 yes를 얘가 만약에 나라고 되어 있으면 나로 이동, 어, 나로 이동이라고 명확하게 쓰셔야 되겠죠. no는 네, 여기 보시면 어, 신문을 보는 가장 중요한 이유를 선택해라 라고 하는데 이 이유가 아마 다 주어질 겁니다. 이거는 이유가 다 주어지기 때문에 이거 부분을 포괄성을 만족시켜라 라는 것은 기타라는 문항을 반드시 물어봐야 된다는 뜻이겠죠. 예, 그걸 넣어야 되기 때문에 신문을 보는 이유인데 구독하는 이게 좀 애매합니다. 이거를 구독 여부를 왜 이거 이것만 구성했는지 참 잘 모르겠어요. 원래는 이것까지 포함을 해야 하는 게 맞겠죠. 해당 보는 이유도 선택 구독하는데 이거 여기까지는 같이 고, 고려를 해야 될 것 같고, 만약에 no라고 하게 되면 반대 모두 응답할 수 있는 오 번 가나 다라 마 마로 인식하게끔 이동하게끔 만들어야 됩니다. 원릭은 원칙은. 근데 이걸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이렇게 수정 좀 해달라고 제가 몇 번이고 건의를 해도 산업인력공단이 이걸 제대로 반영을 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가나 다, 그러니까 나, 다, 마는 요거 이 번, 삼 번, 사 번 같은 경우는 구독하는 대상으로 한정을 하는 거고, 요거는 전체적으로 응답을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명확하게 나와 있으므로 얘는 음, 구독하지 않아도 응답을 할 수 있게끔 제가 건너뛰기를 하는 것이 맞는 거를 보여주고, 이런 내용이 없다, 그건 전체 구독하는 대상이다 그러면 이 문항 자체도 다 구독하는 대상으로 한정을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럴 경우는, 어, 응답을, 어, 구독을 하고 있지 않다 그러면 응답을 종료를 하는 것이 맞겠죠. 자, 계속적으로 갑니다. 자, 그래서 양자 택일형으로 구성하라니까 yes, no 라고 명확하게 알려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구독하는 응답자. 근데 이것도 원래 구독하는 응답자여야 됩니다. 신문을 보는 이유가 얘는 주어지는 거예요. 예, 주어지고 일반인들이 보는 이유를 물어보고, 그러니까 귀하께서는 신문을 보는 이유는 어떻게 되십니까? 원인은 무엇입니까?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리고 요거를 순서대로 넣으시고 맨 마지막에 기타라는 문항을 넣으시면 되겠죠. 그러면 해당하는 보기를 순환 별 무리 없이 작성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구독 전반적인 오 점 척도를 구성하라. 여러 개일 경우 하나일 경우로 본다라고 보는데 여기 여러 개라고 보여지고요. 어, 나 요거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렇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무료 유료를 유, 무료와 유료를 구분하지 않는다. 뭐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땐 그렇게 문항 자체를 어떻게 만들면 되느냐.
귀하께서는 여기 다시 첫 번째 뭐라고요? 귀하께서는 현재 신문 구독을 하고 계십니까? Yes, no 이렇게 구성을 하시고, 그 다음에 현재 어, 구독하고 계신 신문의 어, 종류를 자유롭게 작성해 주십시오. 그리고 가로 열고 무료 유료를 구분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가로로 닫으시면 큰 무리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구독하는 응답자만이라고 해서 해당하는 부분은 문구를 넣으시는 게 더 확실하긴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구독하고 계시는 구, 어, 하고 계신 신문의 종류를 자유롭게 작성해 주세요. 모두 어, 작성해 주십시오. 가로 열고 무료 유료를 구분하지 않습니다. 아, 이렇게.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일반, 어, 귀하께서는 신문을 보는 이유는, 어, 를 다음 중에서 선택해 주시오. 그리고 요거 놓고 기타를 반드시 놓으시고 가로까지 넣으시는 게 더 좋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귀하가 현재 구독하고 계시는 신문에 대해서 전반적인 만족도를, 어, 선택해 주십시오. 어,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가 있겠죠. 전반적인 만족 정도를 선택해 주십시오. 가로 열고 여러 개일 경우 하나라고 가정하고, 어, 어, 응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만족도니까 우선은 만족, 매우 만족, 그렇죠? 매우 만족, 만족, 보통, 불만, 매우 불만. 아, 만족도니까 요 정도로 구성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요. 매우 만족, 만족, 보통, 마, 어, 불만, 매우 불만. 아, 이렇게 구성하셔도 어, 만족 정도니까 충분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이 같은 경우는 해당하는 부분이 만약에 no라고 응답한 사람이라면 제가 볼 때는 만약 가나, 다라, 마로 되어 있다면 마로 이동이 되었죠. 마로 이동. 그 다음에 yes는 나로 이동, 라로 이동. 이렇게. 근데 원래 가나다로 만들면 안 됩니다. 원래는 가나다로 만드는 게 아니라 번호로 만드셔야 돼요. 번호로 만드시는 게 원래는 맞습니다. 이걸 왜 가나다로 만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왜 이렇게 구성을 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제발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게 맞는데. 예. 자, 계속 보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신뢰도 오 점 척도로 구성하라는데 신뢰도입니다. 신뢰 정도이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귀하께서 현재 뭐 이런 경우죠. 우리나라 신문 기사 보도에 대해서 어, 어, 신뢰 정도를 평가해 주십시오. 어, 이렇게 놓으시고 매우 긍정, 긍정, 보통, 부정, 매우 부정, 어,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어, 혹은 매우 신뢰, 신뢰. 그러니까 약간 신뢰 이렇게 안 하셔도 큰 무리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냥 신뢰한다, 어, 매우 신뢰한다, 신뢰한다, 보통. 그 다음에 신뢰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매우 신뢰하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실 것 같고, 실, 그러니까 매우 신뢰, 전체, 전체 다시 한번 여성형 매우 신뢰, 매우 신뢰, 그 다음에 신뢰 이렇게 간단하게 쓰셔도 매우 신뢰한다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여기다가 약간 신뢰한다 근데 굳이 이렇게까지 약간이란 말을 쓰지 않으셔도 큰 무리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통, 네, 그 다음에 어, 신뢰하지 않음, 전혀 신뢰하지 않음, 뭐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되고요. 불신, 뭐 이렇게 하셔도 되겠죠. 불신, 매우 불신, 예, 매우 불신 이렇게 쓰셔도 되고, 어, 부, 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신뢰도 같은 거는 매우 긍정, 매우 긍정이라고 물어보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신뢰 정도가 되십니까? 매우 긍정, 긍정, 보통, 어, 어, 부정, 매우 부정, 뭐 이렇게까지 쓰셔도 그렇게까지 감점이 많이 되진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보다, 어, 어휘상으로는 매우 신뢰한다, 신뢰한다, 보통, 어, 불신한다, 매우 불신한다, 어, 혹은 신뢰하지 못한다, 전혀 신뢰하지 못한다, 어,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가장 완벽하긴 하겠죠. 그래서 해당하는 이 문구를 만드는 것이, 이런 것들은 계속적으로 어떤 것이 맞느냐, 이거는 정확한 정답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것은 조금씩 다듬으면서 연습하시는 게 맞겠죠. 근데 긍, 여기서 중요한 거는 긍정이 앞에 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긍정은 무조건 앞에다가 배치를 해야 됩니다. 오 점 척도라고 구성되어 있으므로 해당되는 뭐 그 외의 내용들은 안 쓰셔도 상관, 어, 상관은 없어요. 근데 연령 단위로 오, 다, 오, 아, 다섯 가지 범주로 구성하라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좀 애매합니다. 이게, 이게 애매한 이유가 이십 대 이상이라는 것이 주어졌기 때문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상 뭐 이렇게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근데 제 개인적인 말씀을 드리게 되면 이 사람이 이십 대인지 이십 대 이상인지 아닌지 우리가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십 대를 반드시, 아, 십 대 이하가 되겠죠. 이하로 놓고 이 부분을 하든지 아니면 질문지 맨 앞에 그 이십 대 이상으로만 한정하겠다는 것을 먼저 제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원칙은 이런 문항 같은 건 이십 대 이상으로 조사하겠다는 건 맨 앞에다가 배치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야 이 사람이 응답 조사 대상자가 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판단하고 거기서 제외를 시킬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내가 몇 번이고 제가 수정을 좀 해야 된다라고 몇 번이고 건의를 해도 반영이 안 되니까요. 이거를 도대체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동영상으로까지 해서 올리는데도 개선사항이 안 난다면 의지가 없다고 봐야 됩니다. 산업인력관리공단은. 자, 다시 봅니다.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주어져야 되죠. 뭐라고요? 이, 어, 질문 문항에 이십 대 이상으로, 이상으로, 어, 주어진다면, 얘를 먼저 주어진다면 이거를, 어, 만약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으로, 어, 이렇게 포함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조사 설문조사한다면 우선적으로 잘 모르겠다면은 얘를 앞에다가 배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 대 이하, 이냐 아니를 분리할 수 있는 것을 먼저 구분하는 것이 앞에다가 넣는 것이 맞는 얘기죠, 원래는.
자, 아, 그런 식으로 보시고, 제가 볼 때는 그냥 이십 대 이상, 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작성하시는 게 는 답안지에는 이렇게 쓰셔도 되실 것 같고, 제 개인적으로는 이십 대 이하도 포함하는 것을 그래서 선별하는 것을 그래서 오십 대 이상으로 하는 것이 더 명확하다고 보여지지만, 시야 출제위원들도 이렇게 정, 제정신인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이십 대 이상으로 볼 때는 이십 대 이상으로 쓰셔도 되실 것 같고, 근데 제가 볼 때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문항 자체는 내가 우리가 십 대이신지 이십 대 이상인지 우리가 판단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어떻게 판단합니까? 딱 설문지를 갔는데 이십 대인지 십 대인지 내가 어떻게 판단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항을 맨 처음에 앞에다가 배치하는 게 맞습니다. 예. 그리고 해당하는 구독하는 응답자, 이것도 구독하는 응답자를 넣어야 되고, 이것도 구독자 응답자만 넣으셔야 되고, 해당하는 부분은 no는 요걸로만 넘어가고 계속 그 yes는 여기서부터 계속적으로 증가를 해야 되는 거고, 요런 식으로 구성하는 게 원래 맞죠. 요게 앞에다 배치하고, 그런 게 원칙적으로 설문지를 제대로 만들 수 있는 근거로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라면 만약에 개선을 한다면 다음같이로 구성을 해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만 나왔다면, 만약에 이렇게만 나왔다면 양자택일형 그려놓고 현재 구독하고 계시는 신문의 종류, 그 다음에 모두 기입하세요. 그리고 무료 유료를 구분하지 않습니다. 가로 닫고 자유롭게 응답을 하게끔 만들고, 귀하께서 현재, 어, 신문을 보는 이유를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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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기타, 그리고 가로 여시는 것까지 넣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현재 구독하고 계신 신문의 전반적인 만족도를 써주세요. 그래갖고 전 매우 만족, 만족, 보통, 불만, 매우 불만, 아, 이렇게 구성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만약 사전 참조라면 보통 유보라는 부분을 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너뛰기가 되는 거죠. 오 번을 건너뛰는 거죠. 자, 우리나라 신문기사에 대한 보도에 대한 시-, 신뢰도를 어느, 어, 를 평가해 주십시오. 그래서, 어, 매우 신뢰한다, 신뢰한다, 보통 신뢰하지 않는다, 전혀 신뢰하지 않는다. 요게 가장 완벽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매우 보-, 어, 매우 긍정, 다시요. 매우 긍정, 긍정, 보통, 아, 보통, 그 다음에 부정, 매우 부정하셔도 그렇게까지 많이 감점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신뢰 정도니까요. 근데 해당은 부정적, 음, 그 다음에 해당되는 매우 부정적, 뭐 요 정도로 하셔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매우 신뢰, 신뢰, 약간 신뢰 이런 말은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쓰셔도 될 것 같고. 근데 가장 완벽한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린 거는 매우 신뢰한다, 그 다음에 신뢰한다, 보통, 신뢰하지 않는다, 전혀 신뢰하지 않는다. 요게 해당하는 부분이 가장, 어, 가장, 어, 논란의 소지가 없는 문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외의 문구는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그렇게까지 많이 차이, 어, 뭐 감점을 그렇게까지 많이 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게 해당하는 부분이 이십 점이기 때문에 하나당 뭐 야라, 약간 다르겠지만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정도 되니까요. 이게 이십 점 배점이라니까 육으로 나눠서 반드시 그렇지는 않겠지만 대략적으로 요 하나당 이 점 몇 점 정도로 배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요런 거, 요런 게 조금 점수가 조금 더 가겠죠. 예.
자, 십 세 같은 경우는 요것 한 경우입니다. 그렇게 경우는 이십 대 이상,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상 이렇게 구성하시는 것도 가장 어, 어, 논란 소지 없이 하실 수도 있지만 제 도서에서는 십 대 이하도 넣는 것이 좀 어떨까라는 것을 제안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십 대 이상 이렇게 하는 게 좋고, 제가 만약에 출제를 한다면, 제가 만약에 출제를 한다면 이렇게 출제를 할 겁니다. 자, 이십 대 이상 조사 설문조사를 하고자 한다. 근데 연령을, 어, 우리가 조사 대상의 연령을 모름으로 현재 연령대를 앞에다가 배치하여 이십 대 이상만 조사하고자 한다 라고 구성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십 대 이거를 맨 앞에다가 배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해당하는 저 같으면 이걸 먼저 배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십 대 이하는 놓고 응답 종료, 어, 그 다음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이상으로 구성을 해, 해야 되겠죠. 자, 해당하는 구독 여부를 묻고 구독하는 사람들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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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답하게끔, 그 다음에 그 외에는 여기까지 응답을 하게끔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신뢰도의 안의 내용들은 모든 것을 다 설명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신뢰하는 정도, 어, 그 정도면 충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왜냐하면 이 급 수준이니까요. 근데 일 급 수준이라면 이 신뢰하는 내용이 어떤 건지를 구체적으로 다 말을 해야 됩니다. 해당 정보냐, 신속도냐, 만족도냐, 용지냐, 글씨체냐, 외형이냐, 배포냐, 응대 서비스냐 이런 것들도 원래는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되는 것이 맞겠습니다만은 그냥 정보의 신뢰도, 어, 이 정도만 돼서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 안이냐 이 안이냐 이렇게 나타나는데 이 안을 하셔도 되고 일 안을 하셔도 되지만 우선은 이 안이 우선적으로 정답에 가까, 좀 가깝지 않을까 하는데 시험이니까요. 근데 원래는 요거부터 해야 됩니다. 요거부터 이십 대 이하를 먼저 놓고 이어서 얘를 맨 앞에다가 배치해서 응답 조사 대상자가 아니기 때문에 제외해버려야 되겠죠. 그래서 응답 종료를 만드는 게 원칙은 맞습니다. 아, 그게 논리적으로 맞겠죠. 왜냐 이십 대인지 내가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예. 자, 그래서 신뢰 정도는 앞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매우 만족 이렇게 크게, 예, 이렇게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부정부터 하겠다면 매우 불만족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불만족, 매우 불만족 하셔도 되지만, 어, 보다 좀 완벽하게 하고 싶다면, 어, 요거 빼시고 그냥, 어, 매우 신뢰한다, 신뢰한다, 보통, 어, 보통 부, 어, 신뢰하지 않는다, 매우 신뢰하지 않는다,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큰 무리는 없으실 거예요. 그렇게 감점 사항이 많이 되진 않을 겁니다. 어, 요 정도만 하셔도 큰 무리 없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매우 긍정적, 신뢰 정도를 다음 중에서 쓰세요. 매우 만족, 매우 만족 이렇게 하셔도 그렇게까지, 어, 그렇게까지 큰 감점은 되지 않을 거라고, 어, 예상을 합니다. 필답형은 이렇게 서, 서술형이기 때문에 정확한 정답은 없습니다. 해당 부분. 그래서 만족 정도는 요 정도가 맞는 것 같고요. 예. 자, 요 정도로 해서 어, 가구당이 됐든 우리 국민이 됐건 뭐 그는 상관이 없겠죠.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이상 사파 사경환이었습니다.